도착했어요.
택시들이 막 돌아가거나 이럴까 봐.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좋다.
아, 여기네. 바로.
그냥 mytaxi 불러서 하는 게 속 편할 것 같아.
이거 맞나? 응.
이거 파란색 여기가 지금 현재 위치 다시 찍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우리 이거 여기로 찍어야 될 것 같은데? 응. 응, 응. 응?
절로 여기.
저기로 가서 타야 되나? 그 끝에 가서 탈까?
이거 뭐야? 응.
지금 order taxi now 저거 해야 될 것 같지? 그쵸?
올 건가 봐. 3, 5유로. 저쪽 가 있지 뭐.
매장됐다. 가자.
이거는
이거다, 이거다. 와.
요금제도 붙어. 요금제 붙어.
타자마자 아저씨가 미터기를 막 꾹꾹 눌렀는데 그게 그 캐리어 개수에 대한 그런 거인 것 같아, 느낌이. 우리 너무 사전 조사를 안 하고 와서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. 스페인이다.
맞네. 짐
맞지?
우버랑 비슷한 것 같아.
응, 똑같은 것 같은데?
그냥 딱 똑같은데 그냥 택시로
그리고 미리 이제
요금도 다 그냥 카드에 묶어놓고.
등록되어 있는 카드로 바로 돈이 나가니까 그것도 편하고.
바르셀로나 가는 길입니다.
이렇게 팁을 딱 선택하게 되어 있네.